안녕하세요. 제 핸드폰이 왔는데 한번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샤인폰이라는 데서 샀고요. 뽁뽁이가 정말 많습니다. 이렇게 하면 유심만 꽂아서 쓸 수 있는 것으로 샀고요. 갤럭시 A32입니다. 여기에는 아마 설명서가 있고요. 빈 박스 그리고 대망의 핸드폰. 자, 이거 그 유심 핀이 들어있고요. 충전기 선, 이어폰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다고요. 빈 박스. 자, 보겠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큰데도 나름 가볍고 실물이 훨씬 이쁩니다. 다 비치는 거 보이시나요? 유심을 바꾸고 좀 정리를 한 후에 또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